삿되고 바르다는 것은 쓸데없는 병이다. 그건 병의 현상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바로 전에 뭐 갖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삿된 것은 뭐 번뇌의 원인이 되거나 뭐 어쩌고 뭐 바른 것은 이, 이렇게 벌써 얘기하니까 우리 중생들은 뭐에 지금 붙들려 있다?
번뇌.
삿되고 바르다라는 개념에 붙들려 있으니까 그 붙들려 있는 걸 돌이킴 시키고 그걸 깨기 위해서 바로 뒤에다가 삿되고 바르다라는 거는 지금 너희들 그렇게 판단하고 지금 헤아령하고 있지?
아, 들려 있다. 음, 음,
그거는 그냥 병의 현상이야.
음,
근데 지금 예를, 예를 들면 병은 트라우마, 트라우마죠? 트라우마는 어떤 조건만 발생이 되면 바로 감정이나 일어나는 게 트라우마 현상이죠? 음. 똑같은 거야. 이건 삿된 거야. 저건 이렇게 하면 바른 거야. 이 말을 혜능선사가 하자마자 우리 중생은 뭐 하고 있다고? 이제 삿되고 바른 거에 붙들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지금 너희 지금 병, 트라우마 현상이 일어났네? 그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그 얘기가 사정질 불용.
음.
그 병 가지고 노니까 쓸데없지. 쓸모가 없는 거야. 청정지 무여. 그럼 이거는 어떻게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해석을 해야 되느냐? 청정한 것에 도달하는 것은 다른 나머지 경계가 없다고.
어, 없다. 어, 어.
나머지가 없다고.
예, 나,
청정한 거 빼놓고 나머지가 없다고요. 그래서 무여야. 그래서 무여.
음.
지금 우리는 삿된 거 따로 있고 그거에 반대되는 응?
청정한 따로.
바른 거, 청정한 거 따로 있고 이렇게 이미 머리에 인식된 거잖아요. 그걸 또 깨, 깨쳐주는 거야. 깨트리는 망치질이죠. 청정한 것만 있지 청정한 것에 지금 우리는 도달하려고, 다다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자를 넣은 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바르다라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거, 거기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너무도 말도 안 되는 짓이다 그 말이에요. 청정하는, 음? 다른 경계가 있지 않다고.